어, 저한테는 참 많은 추억이 있는 곳이고 칠포해수욕장 너무 자주 왔고 <laughs> 저희 파인비치 호텔에서 짜장면도 먹었고 막 이랬던 기억들이 좀 <laughs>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좀 약간 사적인 느낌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다음 부를 곡은 또 저의 그런 여러 가지 기억들이 있는 곡 중에 하나인데요. 어, 제가 한동대에 있으면서 저희 친구가 취업 면접 떨어져가지고 노래를 하나 썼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지금은 아무것도 몰라도라는 노래인데 그거를 여기서 한번 불러볼까 하고 들고 왔습니다. 그래서 되게 잔잔한 노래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아무것도 몰라도 한번 들려드릴게요.
지금은 아무것도 몰라도 두려워 말아요. 지금은 아무것 안 보여도 울지 말아요. 그대가 보낸 시간이, 그대가 흘린 눈물이 흘러 작은 빛을 이루고 그대가 걸었던 그 길이, 그대가 돌아선 그 벽이 작은 빛이 되어 그대 앞에 지금은 아무것도 몰라도 두려워 말아요. 지금은 아무것 안 보여도 울지 아주 오래전부터 흘러온 사랑이 그대 안에서 무엇보다 더 반짝이고 있으니, 아주 오래전부터 흘러온 사랑이 그대 안에서 무엇보다 더 반짝이고 있으니.